결국 아베의 퇴임 후 안전보장은 헛된 꿈이 되고 있습니다. 아베의 벚꽃 보는 모임에 권력 사물화 사건이 커지고 있습니다. 아베가 공들여 초대한 일본 최고의 사기꾼 야마구치 다카요시가 전격 체포되었기 때문입니다. 경찰이 그동안 미루다가 오늘 아침에 자택으로 들어가서 전격 체포하면서 일본 전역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체포 소식과 함께 아베의 벚꽃 보는 모임 사건 이야기로 시끌벅적하고 있습니다. 18일 아침 오전 6시 30분에 도쿄에 있는 야마구치 용의자의 집에 경시청 수사관이 들어갔고 1시간 후에 재팬라이프의 야마구치 다카요시가 수사관들에 의해서 끌려 나오는 모습을 기자들에게 드러냈습니다. 기자들이 아베와는 어떤 관계인가 라고 질문을 했지만 한마디도 하지 않고 수사 차량에 탑승했다고 합니다. 결국 야마구치와 일당 13명이 사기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전국에 약 7,000명 이상이 피해자이며 전체 사기 피해 금액은 2,400억 엔, 약 2조 6,717억 원으로 상품 사기 사건으로는 일본 역대 두 번째로 큰 사기 피해 금액입니다. 이렇게 대형 사기 사건으로 확대된 것에는 아베의 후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야마구치 다카요시는 아베의 특별 초대로 벚꽃 보는 모임에 참가한 것을 자랑했습니다. 노인들에게 보내는 세미나 권유 자료에는 아베의 이름이 적혀있는 초대장의 사진을 실었습니다. 야마구치가 자신의 신용도를 높이기 위해 사용한 것입니다. 자료에는 초대장 사진과 함께 아베 총리가 야마구치 회장에게 보내는 벚꽃 보는 모임의 초대장이 도착했습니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이 사진과 문구는 야마구치 회장이 직접 직원들과 협의를 하면서 만들었고 전국의 세미나 권유 자료에서 사용하도록 지시했다는 것입니다. 직원들의 증언에 의하면 야마구치 회장이 아베의 초대장을 잘 활용하도록 지시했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안심을 했고 그 초대장 덕분에 계약이 많이 이루어졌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재팬라이프는 조끼나 목걸이에 자석을 넣고 자기 치료제라고 이름을 붙인 뒤에 제품을 사면 다른 사람에게 렌탈을 해주면 수입으로 연간 6%의 배당을 지급받을 수 있다는 방법으로 대량의 제품들을 아주 비싸게 팔았습니다. 그냥 제품만 파는 것이 아니라 제품을 이용한 금융 재테크 수단으로 사업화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6%의 이자를 믿고 큰돈을 투자한 피해자들이 속출했습니다. 피해자 중에는 좋은 적금 상품이 있다는 권유를 받고 80세 여성이 1억 엔, 약 11억 원, 90세가 넘은 여성이 5천만 엔, 약 5억 5천만 원을 투자한 사례도 있습니다.
매달 배당금이 월 40만 엔과 20만 엔씩 항상 나왔기 때문입니다. 물론 얼마 나오지 않고 투자된 돈을 들고 회사는 사라져 버렸습니다. 지금 현재의 사기 혐의는 2017년 8월 4일부터 11월까지 배당금 지급이나 원금 상환 가능성이 전혀 없는데도 불구하고 상품 판매를 약속하고 계약금으로 약 8천만 엔을 가로챈 혐의입니다. 결국 재팬라이프는 37개 도도부현에 약 80개의 점포를 끝으로 2017년 12월에 파산해버렸습니다. 재팬라이프가 파산하면서 엄청난 피해자가 발생했고 피해자들은 아베가 해명해라, 아베와 특별한 관계인 것을 알고 있다, 아베 정부가 책임져라 라면서 시위에 나선 것입니다. 이런데도 불구하고 아베는 개인적인 친분은 전혀 없다, 1대1로 만난 적이 없다 라고 대답을 했고 초대장이 누구의 추천에 의해 보내졌는지도 모른다 라고 했습니다. 피해자들은 벚꽃 보는 모임은 공적 행사이고 사회적 공로가 있는 사람을 초대한다. 야마구치가 어떤 공로로 초대받았는지를 아베는 설명을 해야 한다 라고 호소했습니다. 아베가 야마구치 회장을 직접 초대했다는 사실은 이미 확인이 되었는데도 뻔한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야마구치가 받은 초대장의 번호는 60번입니다. 그리고 보관되어 있는 서류의 초대 구분에는 60번부터 63번까지는 총리와 장관 추천자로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당연히 야당은 그러면 누가 초대를 했는가 라고 질문을 했는데 아무도 초대하지 않았다 라고 답변을 한 것입니다. 귀신이 고칼 노릇이죠. 초대한 사람은 없는데 야마구치는 60번 초대장을 들고 벚꽃 보는 모임에 참가했으니까요. 이미 아베는 국가 공식 모임인 벚꽃 보는 모임을 개인적인 후원의 관리 차원에서 이용한 것으로도 범죄 혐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에 나오는 대로 거짓말을 한 혐의도 있습니다. 스가 요시히데도 관방장관 시절에 아베를 변호하면서 역시 입에 나오는 대로 거짓말을 한 혐의가 있습니다. 나는 야마구치를 모른다. 야마구치가 반사회적 인물인지 모르겠다. 나는 반사회적인 인물의 정의를 모른다. 나는 사실관계를 알고 있지 않다. 나는 자세한 것을 확인하지 않을 것이다. 등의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스가가 아베를 변호하느라고 고생은 했지만 더 많은 거짓말을 한 것은 분명합니다. 재팬라이프는 일본에서 다단계 판매 회사로 악명을 떨쳤고 재팬라이프의 모회사는 야쿠자 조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본의 3대 야쿠자 조직 중 하나인 야마구치 조의 자본으로 세웠으며 재팬라이프의 마케팅 전략은 강매, 감금, 협박, 폭력으로 일단 회원에 가입하면 일정 금액 이상을 무조건 구매해야 하며 상위핀에서 하위핀에게 강제로 제품을 할당하고 탈퇴를 막기 위해 감금과 폭력을 불사한 마케팅 전략을 구사했습니다. 이렇게 강압적이고 불법적인 운영에도 아무런 법적인 제재도 없이 주로 노인들에게 추가 범죄를 계속 저질렀습니다.
재팬라이프는 그동안 두 번의 부도 처리와 네 번의 행정지도를 받았고 300억 엔의 채무 초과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불법 다단계 영업을 계속할 수 있었다는 사실에 아베 정부의 책임이 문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야마구치가 믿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최근에는 갚을 길이 없다 라고 말해서 발칵 뒤집어지기도 했습니다. 이런 인물이 아베가 초청해서 벚꽃 보는 모임에 참석했고 아베와 함께 벚꽃을 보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참석 사진을 찍으면서 사회적 영향력에 힘을 쏟아줬으니 보통 문제가 아닌 거죠. 사실 이 재팬라이프는 한국과도 악연이 있습니다. 재팬라이프는 1988년 2월에 한국에 들어왔는데 그 당시 부모님 세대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재팬라이프의 자석료를 판매했습니다. 원가 30만원 하는 자석료를 200만원이 넘는 가격으로 다단계 판매를 하면서 사회적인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역시 많은 범죄가 자행되었기에 국가에서 강력 대처했습니다. 이후 재팬라이프는 산융산업으로 이름을 바꾸었고 1992년에는 숙민, 1995년 재팬라이프 코리아, 1997년 SMK 숙민코리아 종합유통 등으로 이름을 바꿔가지만 악명 높은 경영 방식과 무리한 사업 확장으로 2003년 12월 24일 1차 부도에 이어 2004년 1월 28일에 최종 부도 처리되면서 한국에서 완전히 퇴출됩니다. 이런 재팬라이프와 최악의 경제사범인 야마구치를 후원하면서 정치 활동을 한 아베에게 당연히 책임이 있습니다. 결국 야마구치가 전격 체포되면서 이제 아베의 벚꽃 보는 모임 스캔들은 계속 언론에 올라올 것이고 아베는 이제 잠을 편히 잘 수가 없을 것입니다.
까지 없었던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삼성 스마트폰 렌더링이 공개됐다. 네덜란드 정보기술 전문 매체 렛츠고 디지털은 7일 삼성전자가 투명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스마트폰을 개발하고 있다고 이미지와 함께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지난 1월 삼성전자는 미국 특허상표청과 세계지적재산권 사무소에 유틸리티 특허를 출원했다. 이 특허는 지난달 27일에 공표됐으며 투명한 스마트폰을 만드는 데 필요한 기술을 포함한다. 이 기술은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TV, 모니터, 노트북, 게임 콘솔, 카메라 등 다른 가전 제품에도 적용될 전망이다. 렛츠고 디지털은 이 특허 기술을 시각화하기 위해 3D 렌더링 시리즈를 만들어 공개했다. 공개된 이미지 속 스마트폰은 투명해서 뒤에 배경까지 모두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고 자체 디스플레이 안에 표시된 글자도 뚜렷이 볼 수 있는 모습이다.
이와 함께 삼성전자의 특허 도면도 공개됐다. 렛츠고 디지털은 삼성전자가 올 초 USPTO와 WIPO에 이 특허를 출원한 것은 사실이라며 한국 제조업체는 여전히 모바일 기기용 투명 디스플레이 장치를 개발할 수 있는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진단했다. 삼성전자가 내년 스마트폰 출하량을 3억대로 늘릴 것으로 전망된다. 세계 스마트폰 시장이 포화하고 코로나19 팬데믹이 이어지고 있지만 미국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중국 화웨이 제재에 따른 반사이익이 예상되기 때문이다. 화웨이는 삼성전자를 턱밑까지 추격해온 세계 2위 스마트폰 업체다. 올해 갤럭시 S20 시리즈 판매 부진과 코로나19 충격을 받은 삼성전자가 내년에 반전의 계기를 마련할지 주목된다. 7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내년 스마트폰 출하량을 3억대로 상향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 올해 판매량이 2억 6천만 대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내년 출하량을 올해보다 약 15% 확대하는 안이다. 이 같은 출하 확대 배경에는 미국 정부의 화웨이 제재가 자리한 것으로 알려졌다. 업계 관계자는 삼성전자는 미국 제재로 화웨이의 내년 스마트폰 출하량이 올해보다 70% 감소할 것으로 보고 있다면서 이에 따른 반사이익으로 오포와 비보 등 중국 브랜드 업체들은 약 30%, 삼성전자는 약 15% 판매 성장을 전망하고 있다고 밝혔다. 시장 조사업체 가트너에 따르면 화웨이는 지난해 스마트폰 2억 4,060만 대를 출하, 같은 기간 2억 9,620만 대를 기록한 1위 삼성전자를 바짝 뒤쫓았다. 특히 화웨이는 올해 판매량을 3억대로 늘려 삼성과의 1위 경쟁을 본격화할 계획이었다. 그러나 미국 정부가 기술 유출, 안보, 무역 분쟁 등을 이유로 화웨이에 대한 집중 제재에 나서면서 차질이 생겼다. 특히 미국 기술이 사용된 반도체를 화웨이에 공급하지 못하도록 제재를 강화, 스마트폰 자체를 생산하지 못할 위기에 처했다. 스마트폰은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나 D램, 낸드 플래시와 같은 반도체가 없으면 제조를 할 수 없다. 특히 설계부터 생산까지 반도체 제조 전 과정에 미국 기술이 사용되지 않는 경우가 거의 없어 화웨이는 벼랑 끝으로 몰리고 있다. 화웨이는 당분간 사전에 확보한 반도체로 스마트폰을 만들 것으로 예상되지만 재고가 소진되는 시점, 즉 내년부터는 심각한 타격이 예상된다. 삼성 스마트폰은 올해 부진을 겪고 있다. 이는 곧 삼성 스마트폰 사업의 혹이다.
시장 조사업체 스트래티지 애널리틱스에 따르면 삼성전자의 상반기 스마트폰 판매량은 1억 1,250만 대로 지난해보다 24% 감소했다. 전략폰인 갤럭시 S20 시리즈의 흥행 실패 영향이 크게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 시장 평균 및 경쟁사들보다 하락폭이 컸다. 삼성전자는 올 하반기 들어 갤럭시노트와 폴더블 스마트폰을 잇따라 출시하며 만회를 노리고 있다. 또 내년에는 화웨이 제재에 따른 반사이익이 가시화될지 주목된다. 시장 환경도 삼성에 우호적으로 조성되고 있다. 화웨이로의 반도체 공급을 차단하려는 미국의 추가 제재가 이달 중순부터 시행된다. 또 스마트폰 시장 성장 지역으로 꼽히는 인도에서는 중국산 제품에 대한 불매 운동이 벌어지고 있다. 국경 분쟁 후폭풍으로 인도는 중국 제품에 대한 경제 보복을 가하고 있다. 업계 관계자는 삼성전자의 내년 스마트폰 사업 계획이 확정될 때까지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국내 스마트폰 산업계에 다시 기회가 생기는 분위기라고 전했다.